안녕하세요. Drive Tech Odyssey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요번에 LA 헐리우드에 있는 테슬라 다이너를 갔다 왔습니다. 장안의 화제죠. 테슬라 다이너는 충전소에다가 이제 식사를 할 수 있는 개념을 결합을 한 신개념 supercharge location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전 세계 테슬라 다이너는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LA 헐리우드 쪽에 있고, 그래서 테슬라가 이전에 없었던 그러니까 supercharge station인데 지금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갔다 왔고, 갔다 와서 어땠는지 한번 여러분이랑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테슬라 다이너 갈 때 맵에서 이 테슬라 다이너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돼요. 보통 이제 충전소 이렇게 위치로 보면은 이제 저 번개 모양으로 해서 이제 보이죠. 근데 테슬라 다이너만 이제 딱 새로 약간 좀 다른 아이콘으로 뜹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다른 국가에 계신 분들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쪽으로 한번 이렇게 스크롤 하셔가지고선 한번 찾아보세요. 아마 그렇게 누르면은 저 테슬라 다이너 앱이라는 게 이제 뜨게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주문을 미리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문은 이제 로케이션에 도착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걸로 돼 있습니다. 제가 사는 이제 실리콘밸리랑 LA는 차로 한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자동차로 가기에 이제 만만치 않은 거리 거는 사실인데, 또 테슬라 FSD랑 같이 가면은 뭐 또 그렇게 사실 불가능한 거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LA 이제 사우스 캘리포니아라고 하죠. 이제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갈 때 이제 제가 정말 꼭 들리려고 하는 이제 커피숍, 여기 블루 프레임 커피입니다. 여기 한국 분이 이제 운영하시는 데인데, 혹시 롱비치 쪽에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이라면 한번 꼭 들려보세요. 특히 이제 아이스 커피, 콜드 브루로 내려주시는 이제 아이스 커피가 정말 맛있는데, LA의 더운 날씨랑도 정말 어울리는 멋진 맛입니다. 꼭 한번 추천드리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헐리우드 쪽으로 이제 한번 가봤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슬라 슈퍼차지가 보면은 이렇게 두 구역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다이너가 있고 거기 주변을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슈퍼차지 구역이 있고, 그쪽에서 약간 옆쪽으로 떨어져서 supercharge station이 이제 여러 개가 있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충전을 하면서 음식을 받아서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충전하는 동안 이제 테슬라 다이너 가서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있어요. 가서 보니까 역시 아니나 다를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미 와 있었고, 그리고 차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supercharge 자체 회전율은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 왜냐면은 슈퍼차지 사용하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속도도 워낙 빠르고 충전이 이제 어느 이상 완료가 돼버리면은 이제 그 idle fee라는 걸 내야 하기 때문에 회전율 자체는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사실 충전이 1시간 이상 걸릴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빨리 차들이 나가는 편이고, 제가 갔었을 때도 한 충전이 이제 꽉 차 있었는데 다른 스팟이 나는 데까지 기다린 시간 한 5분? 5분 정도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금방 충전을 할 수 있었고, 테슬라 다이너 앱에서 음식을 주문할 수 있게 이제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diner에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메뉴들이에요. 이제 햄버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샌드위치들, 그리고 밀크쉐이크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버거랑 그 치즈버거랑 프라이랑 이렇게 드링크 해가지고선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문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제 주문, 저는 이제 차 안에서 먹는 걸로 이제 선택을 해서 했어요. 서버가 음식을 이렇게 종이백에 넣어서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맛은 뭐 맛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그 버거 스타일은 어디라고 해야죠? 미국의 유명 버거 체인이죠. 그 프레디 스테이크 버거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패티를 꽉 눌러서 철판에서 구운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패티가 조금 얇고 그리고 가장자리에 이렇게 크러스트가 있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버거 스타일인데 약간 그런 스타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재밌게 사이버 트럭 모양의 종이 박스에 담겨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아요. 보면은 보통 웨이팅 시간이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저렇게 이제 줄을 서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팁을 하나 드리면은 슈퍼차지를 하고 차에서 이제 주문을 하시면은 딜리버리, 그러니까 차 안으로 이제 음식을 갖다 달라고 할지 아니면은 diner 안에 들어가서 픽업을 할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픽업을 하시면은 저 줄을 이제 스킵을 하고 저 diner 안으로 바로 들어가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안에 이제 빨리 둘러보고 싶으신 분들은 테슬라 자동차를 타고 가셔가지고서는 저기서 충전을 하면서 음식을 주문하시면은 1시간 반 정도 기다려야 하는데 그 줄을 좀 스킵하고 빨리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그런 팁 있으니까 꼭 활용하시고요. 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바깥의 외관부터 보면은 전체는 아니고 외관에 이제 그 합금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쪽을 보면은 이게 사이버 트럭에 사용되는 합금을 재활용한 패널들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굉장히 멋있고, 안에 들어가 보면은 실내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해야 할까요? 약간 Retro futuristic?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LA의 이런 분위기랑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에 가시면은 많은 theme park들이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제 유니버설 스튜디오나 아니면은 디즈니랜드 온 것처럼 그런 theme park에 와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시면은 굉장히 재밌고 멋있어요. 익사이팅한 공간이고 굉장히 이제 futuristic하게 돼 있는 공간이라서 약간 놀이공원에 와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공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아주 크진 않고 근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의 수를 어느 정도 제한은 하고 있어서 들어갔었을 때 뭐 이렇게 엄청나게 붐빈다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쾌적하게 이제 식사도 하실 수 있으시고 구경도 하실 수 있으세요. 내부는 이제 1층과 2층으로 나눠 있어요. 1층에서 이제 다이닝 할 수 있고 2층을 이제 sky pad라고 부르는데 뭐 옥상 정원 같은 느낌이죠. 계단으로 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엘리베이터를 타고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계단은 이제 올라가는 것만 할 수 있고 계단 폭이 좁아서 그런 것 같아요. 내려가는 거는 무조건 이제 엘리베이터로 내려가셔야 합니다. 이렇게 원형으로 올라가게 돼 있는데 이 느낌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저렇게 옵티머스를 맨 처음 버전인 이제 범블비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서는 Gen 1, Gen 2 이렇게 구경할 수 있게 전시가 되어 있고 이렇게 굉장히 이제 우주선 내부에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잘 꾸며놨어요. 그렇게 이제 sky pad 쪽에 나가 보시면은 이쪽으로 두 개의 이제 거대한 저 메가비전, 그래서 이제 영상이 계속 나오는 걸 이제 보실 수 있으시고 그래서 영화도 같이 보면서 음식도 먹을 수 있게 잘 해놨죠. 여기가 원래 팝콘 머신 <laughs> 그 옵티머스가 팝콘을 나눠주던 자리인데 제가 갔었을 때 아쉽게도 옵티머스가 없었습니다. 아쉽게도 이제 팝콘을 주는 옵티머스를 보지는 못했고요. 이렇게 360도 쭉 둘러서 이렇게 다 이제 테이블들도 있고 여기 이제 화장실도 있고요. 그렇게 잘 돼 있어요. 2층에서는 이 테슬라 다이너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merchandise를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만 살 수 있는 몇 가지 제품들이 있어요. 테슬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좋은 선물 기념품이 될 것 같습니다. 헐리우드 쪽에 있기 때문에 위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관광하러 오셔가지고서는 이렇게 보시기에는. 근데 만약에 이제 테슬라가 없이 오셔가지고서는 저기 줄을 서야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사실 좀 한 번 더 고려해 보기를 권장합니다. 만약에 가족여행으로 LA를 오셨는데 가족 구성원 전체가 이제 테슬라의 열렬한 팬이시다. 그러면은 뭐 당연히 오시겠죠. 제가 무슨 얘기를 하도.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아버님만 이제 <laughs> 테슬라의 열렬한 팬이고 나머지 가족 구성원들이 그렇게 큰 관심이 없다라면은 제 생각에 여기 1시간 반 이상 기다리면서 들어올 정도의 가치가 있나, 그거는 좀 설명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저라면은 그닥 추천을 안 하고 굳이 오시겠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laughs> 테슬라 차를 가지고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여기 슈퍼차지 하시면서 잠깐 들어 음식 같은 거 픽업하면서 둘러보시는데 시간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금방 훅 둘러보면은 한 10분, 20분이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구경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제 생각에 뭐 1시간, 2시간 이렇게 기다려 가지고선 들어오실 정도라고 생각은 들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참조하시고, 이렇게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근데 내부는 이제 굉장히 멋있게 돼 있어요. 다른 데서 구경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할리우드에 있기 때문에 또 관광으로 오셨을 때 둘러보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화장실도 굉장히 멋있게 돼 있는데 약간 저 천장 스카이라이트에 이렇게 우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저것도 멋진 아이디어인 것 같고, 주말에 가시면은 늘 이 테슬라 protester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안티 일론 클럽들이죠. <laughs> 그래서 굉장히 이제 흥미로운 장소예요. 테슬라의 hateism, 그것과 안티 테슬라와 테슬라를 좋아하는 그 에너지가 공존하고 있는 그런 굉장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이제 재밌는 장소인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들도 브랜드를 홍보하기 위해서 이런 많은 시설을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크게 바이럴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저렇게 들어가기 위해서 줄을 서서까지 들어가야 하는 브랜드 홍보관이 있다라는 거, 제 생각에는 굉장히 좋은 신호로 읽히고요. 거기다가 또 굉장히 또 실용적이잖아요. 슈퍼차지랑 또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번에 또 이런 테슬라 다이너가 다른 지역에도 생기기를 희망해 봅니다. 지금 LA가 아니라면 또 어디가 생길까 그냥 저 나름대로 생각해 봤는데 뉴욕이나 그런 데도 후보지가 될 것 같은데 마이애미 이런 데 생겨도 이런 테마랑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어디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해외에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죠. 근데 기왕 생길 거면은 지금이랑 똑같은 디자인 말고 좀 각기 다른 디자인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어떻게 보셨나요? 테슬라 다이너 요번에 한번 갔다 온 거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분명히 테슬라 팬이라면 꼭 가보고 싶으신 곳일 거예요. 그래서 LA 방문할 계획이 있으시다라면은 제가 영상에 얘기했던 것처럼 테슬라 차량을 가지고 가시면은 훨씬 쉽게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꼭 참조하시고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